자, 오늘 언박싱 할 건요, 컨트롤러예요. 어벤져스 컨트롤러. 자, 이거는요 어벤져스 콜라보된 무선 컨트롤러고요. 닌텐도 스위치, 컴퓨터 그리고 안드로이드 스마트폰까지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이걸 뜯어보도록 하죠. 이게 종류가 4가지가 있어가지고 아이언맨, 블랙팬서, 헐크, 그리고 이렇게 캡틴 아메리카 4가지 종류로 나왔어요. 열면 그래서 한번 더 열어야 되네. 패키지가 고급스럽네요. 이렇게 돼 있네. 이쁜데? 동글까지 들어있네요. PC용 동글. 그리고 밑에 까면은 설명서랑 USB-C 타입 선까지. 오, 이렇게 플라스틱 패드인데 이 앞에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돼지코처럼 돼 있대? 옆면은 이렇고요. 어? 오? 페달 버튼이 있네? 이거 고급 패드에만 있는 건데. 오, 버튼이 여기 여기 두 개가 눌려요. 괜찮네, 그립감. 그립감은 나쁘지 않아요. 오, 불 들어와, 불 들어와, 불 들어와, 불 들어와. LED 밝기 조절이 된대요. L 트리거, R 트리거, R3를 누른 상태에서 오, 숫자키 이걸로 LED의 밝기 조절이 된대. 된다. 이렇게 끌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진동 조절도 있어. 터보를 누른 상태에서 십자키 상하 버튼으로 진동의 세기를 조절. 오, 움직여, 움직여. 끌 수도 있네. 오, 움직여. 소리도 나요. 여기 진동해. 여기 돌아가는 거 보여. <laughs> 돌아가요. <laughs> 이게 진동 조절도 가능합니다. 근데 일단 HD 진동은 아니어서 스위치 본 컨트롤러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도 요새 진동 지원하는 패드가 별로 없어서. 이 뒤 버튼에 매핑을 할 수 있대요. 이거 매크로키. 이 버튼에 그 할당을 하거나 할 수 있대요. PC에서 매크로 매핑이 가능한 것 같고요. 너무 복잡해서 이거는 따로 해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써있는 거는 뭐 사용시간 약 10시간, 충전은 뭐 2시간, 무선거리 10m 이내라고 써있네요. 무게가 202g. 여기 이게 터보 기능이고요. 이게 터보키야. 터보키는 연속으로 그 눌러주는. 이게 버튼이 <laughs> 여기 보면요, 이 트리거 글씨랑 USB-C라고 써있거든요. 이거 이렇게 보면은 내가 읽을 수 있게 설계돼 있어. <laughs> 이렇게 보면 내가 읽을 수 있어. 일단 페어링을 한번 해봐야겠다. 일단 써봐야겠죠? 컴퓨터에 껴볼까? 컴퓨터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따로 뭐 눌러줘야 되나? 플러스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홈 버튼을 누르면 전원 on 된 거야? 해보자. 아, 뭐하니? 아무튼 이건 뭐 잘 되네요. 컴퓨터 잘 되네. 이게 안드로이드랑도 연결이 된대요. 그래서 이게 조기구매 특전이라면서 이 스마트폰 홀더를 같이 줬거든요. 이걸 한번 써볼게요. 아, 그 홀더네, 홀더. 스마트폰 끼는 거. 이건데 이게 여기 끼울 수 있게 이게 이거구나. 여기 앞에 왜 이렇게 돼 있나 싶더니 이거 끼우는 거였어. 이렇게 끼울 수 있네요. 이게 끼워서 이 폰에다가 하면 되겠네. 이거 아이폰이라서 안 되고 안드로이드. 이렇게 해서 페어링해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 그리고 이거는 별매품이라고 하네요. 일단 사은품으로 들어있긴 했었는데 스위치도 한번 껴볼까? 일단 연결을 해보자고. 메인 메뉴에서 컨트롤러 선택하고 잡는 순서 변경에서 컨트롤러 X를 누른 상태로 홈 버튼을 2, 3초 누르기. 이러면은 LED가 깜빡거리고, 응, 됐다. 등록됐다. 잘 돼. 진동도 와. 진동도 와요. 엄마 큰일났다. 진동 와요. 이거 터질 때마다 진동 와. <laughs> 잘 되는군. 뭐 마리오 할 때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 NFC 기능이랑 HD 진동은 없다고 하네요. 오. 오, 오, 뭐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자이로가 돼, 자이로. 오. 잘 되는데? 자이로가 들어있었네. 자이로는 킹정이지. 충전은 C타입 충전이면 되는데 핸드폰 충전기 많으니까 C타입으로 충전하면 되겠습니다. 괜찮네. 괜찮네. 나쁘지 않네. 그립감이 약간 액박패드 같은 느낌이에요. 그립감이. 근데 크기는 액박 크기보다 조금 작고.
아니, 작진 않고 <laughs> 작지는 않고 가볍네요. 이게 제일 가벼운데? 이게 제일 가벼워. 불도 들어오고. <laughs> 자, 이렇게 무선 컨트롤러 한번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어디서 샀냐고요? 아, 이거는 지금 인터넷 오픈마켓 11번가 뭐 이런 데도 있고 다 그냥 있어요. 오픈마켓 뭐 옥션 이런 데 다 있어. 지마켓, 옥션, 스마트 스토어 11번가 뭐 다 팔고 있어요. 마블 컨트롤러 검색하면 나옵니다. 아, 이거 재밌는데?